야고보의 선언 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유다와 실라를 택하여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했고, 그들의 손에 편지를 붙여서 이방인 형제들에게도 문안토록 하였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들을 모아 가져온 편지를 전하니, 많은 무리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게 되었고, 유다와 실라도 여러 말로 형제들을 권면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예루살렘 교회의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여러 논쟁과 갈등이 있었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공회를 열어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게 되고 그들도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확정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결정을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 성도들에게도 전해주기 위해서 편지를 통해 작성하게 되었는데요. 이를 바나바와 바울의 손에만 들려주고 보낸 것이 아니라 온 교회가 유다와 실라를 함께 택하여서 그들도 함께 가서 전하도록 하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로서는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자신들에게도 구원이 임하게 되었음을 인정해주는 기쁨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자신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자 특별히 유다와 실라를 택하여 보내주었음에 너무나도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성령의 결정에 따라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가 모두 하나가 되어 인도하심에 따르는 순종의 모습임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한 순종의 결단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수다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의 말씀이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이루어가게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더욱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